Cheer yourself up.
가입. 얘 왜 이래? 얘 이상해. 왜 자꾸 나 때려. 아, 잠깐 기다려봐. 너무 아파. 도발 좀 걸어줘봐. 화폭 제발 제발 느려지세요.
Nana doesn't like those scary monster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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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귀여워져 이 자식아. 적당히 좀 패 임마. 그렇지. 영주. 오. 빠. 자, 아빠도 와. 아. 어쩌. 우리 팬니 동물농장 돌돌이 좀 볼까? 일단 일 렙 피킬 갈겨놓고, 일단 나나를 픽하면은 화폭으로 못해도 오 킬 빨아먹거든요?
Nana has learned to control her power.
아, 안 나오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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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반 부메랑 박살내줘야 되는데. 아, 저 귀찮은 룰이.
Huh, why are you ignoring me?
아, 자꾸 튕기는 거 겁나 맞춰.
Do you... do you hate Nana?
로밍 장비 둘이에요? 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선의의 경쟁 나쁘지 않습니다.
We can hang out in the moonlit forest.
저런 거 참 지지하는 편이 뭐야?
Huh.
뭐야, 우리 레드를 먹고 있는데? 이거 참을 거야? 벨라도 갔구나? 아, 그렇지. 서로 가는 거지. 귀여워, 저 이 자식아. 아니, 뭐 팬니가 와서 도와줄 것도 아니면서 왜 자꾸 쫓아와.
Mama told me not
흔들린다. 타라! 아, 젠장! 깝샷.
Hi-ya!
괜찮아, 괜찮아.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흔들리지 마. 명목 갈 거니까. 괜찮아, 괜찮아. 후프라 있잖아. 후프라 있잖아. 팬니 할 거 없어. 좀만 버텨봐.
Apple pies are the best thing ever.
지금 잠깐 힘, 잠깐 힘든 거야. 호흡이 안 맞았잖아, 우리. 이거 안 된다. 지, 지면 안 된다. 지나와봐. 원래 초반 에스터스 이 스킬이 딜이 좀 있어요.
I will share everything with you, 'cause we are friends.
가면 갈수록 히프, 뭐야, 데미지 아예 없거든요. 지금은 데미지로서의 뭐 역할이 좀 있, 있었어요. 그게 좀 컸어. 어차피 우리가 저 정신 차리고 나나 이거 여기 여기 자리 되게 좋거든요.
It's a day wasted if you don't cheer yourself up.
여기서 이제 블루 싸움하면 우리가 무조건 이겨요. 아니야, 참자 참자 참자. 오케이, 야, 나 화폭으로 한번 밀어버렸어. 화폭으로 밀어버렸어. 아, 저게 킬이 안 들어오네. 아, 와, 씨. 아, 큰일났다 이거. 아, 씨, mid 개박살 났는데?
Elves are so pretty.
아, 근데 우리 가토까지 있어가지고. 근데 우리 어차피 우리 믿음은 포폴이거든요. 근데 방금 보니까 화폭으로 팬님 밀면은 끝이네. 별거 아니네 저거. 뭐야 이거.
Don't bully me!
저 못 잡냐 저거? 아, 힐 개사기인데 저거.
Hi-ya!
믿음의 나나잖아요. 잘 들어가고 말고가 뭐 있어요. 그냥 이 스킬 쓰다 보면은 이 스킬 텅텅이 쓰 뭐야 텅텅이만 쓰면은 그냥 팬이 끝난 거야.
I will share everything with you, 'cause we are friends.
그만해. 아니야 아니야 그만 가도 돼. 그렇지. 야, 화폭 밀었다. 그렇지. 바로 동물농장 콤보까지.
Why do you ignore me?
봐봐, 저 별거 아니라니까.
Do you hate Nana?
화폭에 동물농장이면 끝이야 저거.
Bully me!
아, 팬이 강말르는데?
Let me protect you. Mama told me not to judge others.
아, 근데 원래 우리가 진짜 패기만 있으면은 바로 블루 견제하러 가야 되는데 솔직히 진짜 룰이 하나한테 발리거든요? 아, 룰이 겁났어 진짜. 말이 안 돼요 뒤.
Apple pies are the best things ever.
야, 진짜 오, 야, 오지게 올라갔다. 아, 난, 난 줄을 봤는데.
An enemy has been slain.
아, 나 팬이 줄 타고 오지게 하는 거 봤는데 젠장. 저기 있넹? 여기 있넹? 어, 설치했어요. 여기 귀여워지는데요. 귀여워 저랏.
Meow, don't bully me!
그렇지. 그리고 궁도 맞아랏. 어, 잠깐만. 쉴드다. 어, 뒤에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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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추 귀여워져라.
Ally has been slain.
그렇지. 어, 뭐야? 야, 추 괴물인데? 저 와중에 이 스킬로 반응을 한다고? 어, 깜짝이야. 뭐야?
나나 커요 으 화이팅.
야, 이거 졸려갖고 지금 한쪽 눈 감고 하는 것도 어떻게 하시고. 아, 감사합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걔는 안 돼. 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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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한번 쓰면 끝이야.
Don't bully me!
이거 말이 안 돼, 저거. 어? 어, 화가 나.
Has been slain.
아, 빨리 령목 가야 되나.
One for the little girl who lives down the lane.
한 방에 못 죽이면 끝이야, 저거. 너무 양아치인데? 아, 미치겠네, 저거.
It's a day wasted if you don't cheer yourself up.
저것도 어떻게든 패시브 빼려고. 뭐야. 나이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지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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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 그렇지.
An enemy has been slain.
오픈하고부터 했는데, 근데 솔링이 재밌게 훨씬 재밌어요.
Enemy rampage.
아, 확실히 룰이는 룰이다 진짜.
Elves are so
아,
Under attack. Our turret is under attack.
pretty, but Leonins are cute too.
역시 초반에 킬 좀 빨아가네. 예, 후반 개쓰레기.
Hi-ya!
야, 저 딜 봐봐.
We can hang out in the Moonlit Forest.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일 스킬, 이 스킬 누르면 그냥 골로 가는 거네. 들어오면 화폭 날려줄게. 들어오면 바로 화폭이다, 쟨. 아니, 근데 이거 뭉쳐서 한타면 우리가, 우리가 더 좋지 않나? 아, 내 필살 동물농장을 저런 에스터스 따위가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와, 그냥 지옥이다 저기는. 오히려 저쪽이 오지게 훔쳐다니네.
Our turret is under attack.
Hi-ya!
아, 기다려봐. 아이, 령목 뜨고 있어. 령목 뜨고 싸우자. 진짜 개박살 낼 수 있다니까. 령목만 뜨면은 별거 아니야.
Nana has learned to control her power.
봐봐. 아이, 팬이 저 마방템 없어 지금. 나한테 동물농장 한 방이면 끝이야 진짜. 기다려봐. 거기 믹서기 자리잖아.
Apple pie
귀여워. 저랏 그렇지. 야, 됐어 됐어. 야, 쟤네 딜러 없어. 아, 딜러 있다. 롤이 잡아야 돼. 사실 로리가 최강 딜러예요.
me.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아, 령목 왜 이렇게 안 떠 진짜. 아, 아, 얘 좀 잡아봐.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저거. 와, 저 뭐야 저거.
We can hang out in the moonlit forest.
아니, 저거 평타 대결라도 지겠다 저거한텐. 야, 안되겠네. 이거 빼야겠는데 이거?
Been destroyed.
잡냐? 이번에 잡지? 이번에 잡지? 나이스.
Down.
나 가토 뒤에서 그냥 끊는 거 지렸다. 야, 오, 가토 궁자리가 예술인데.
Mama told me not to judge others.
아니, 이제 령목 뜨면은 돼요. 예, 령목 뜨면은 에스터스 끝이에요. 뭐 펜닝 같은 애는 령목 묻어도 에스터스 힐이 어느 정도 들어가긴 할 거예요. 근데 쟤 누구야? 루리 같은 애들은 령목 묻으면은 힐량 딱 완전 줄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할걸요?
Don't bully me!
에스터스 있으면 령목 무조건 가야 돼요.
Turret is under attack.
뭐 령목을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필수. 무조건 가야 돼요.
Enemy has been slain. Our turret is under attack.
야, 발랐어.
Enemy destroyed.
귀여워. 아, 커야왕. 너무 커야왕. 야야, 저 귀여워진다, 귀여워진다. 에, 요동친다.
One for the little
Inhibitor turret is
일단 내가 봤을 때 벨라가 미스터 노브레이크야.
demi elves down the lane.
근데 근데 치감템으로 발라버려. 그렇지. 화폭도 먹어용. 느려지시구요. 어, 야, 벨라 지렸다. 죽질 않는구만. 됐어, 됐어. 아니, 근데 이거 블루 먹는 거 아니야 혹시? 우리 팬니찡? 여기서 블루 먹나봐. 돈 오지게 깔아놨는데.
Elves are so pretty, but Leonins are cute too.
블루 십오 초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 봐요. 평타로 잡을까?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laughs> 좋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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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요. 여기 블루 떴어요. 거기 거기 에스터스 존이요.
Don't bully me!
거기 나나 존이에요. 음, 명목 먹고 싶으세요? 두 번 먹어.
It's a day wasted if you don't cheer yourself up.
가입. 얘 왜 이래? 얘 이상해. 얘 자꾸 나 때려. 아, 잠깐 기다려봐. 너무 아파. 도발 좀 걸어줘봐. 화폭 제발 제발 느려지세요.
Nana doesn't scary monsters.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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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렇지. 귀여워져 이 자식아. 적당히 좀 패 임마. 그렇지. 영주 블루는
An enemy has been slain.
블루 블루 어떻게 됐어? 어? 또 귀여워졌네? 야, 쟤 블루 없는데?
Don't bully me!
정면궁?
야, 도발 좀 써주세요. 어우, 왔다 갔다 무빙도 없잖아. 너 이제 기력 없잖아. 그렇지. 야, 쟤 블루 없어? 반쪽짜리야. Q. <clears throat> 됐다. 됐다. 번지만 떠봐. 빡폭딜 들어가니까. 번지만 떠봐 진짜. 좋았다. 이거를 번지 간 다음에 령목 가는 게 아니라 령목부터 간 게 좀 살짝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딜이 확확 들어가네. 야, 근데 진짜 블루가 필요하긴 한가 봐. 어떻게든 블루 한번 빨라가지고 난리가 났어 그냥. 어? 내가 이렇게 접해고 있는 것도 모르고. 아, 대충 건들지 마 임마. 나 왜 이렇게 아파? 아씨, 블루가 나 프리 딜하고 있었어. 아, 아 이거 팬니가 문제가 아니야. 아씨, 저 루오리가 문제야. 아, 루오리 겁나 세네.
I will share everything with you, because we are friends.
저거 passive 두 번 묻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Don't bully me! Nana has learned to control her power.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와, 프라도 끊어버리네.
Under attack.
저거 방금 뽀록 같은데. 아, 딜 너무 센데 저거.
Hi, yeah!
이거 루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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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sive 한 대만 맞아도 이렇게 돼요. 아, 저 미쳤다. 저 프라 뭐 딜템이야? 딜이 왜 쳤다고 그랬어 쟤는.
Don't bully me!
그냥 에스터스한테 몰빵. 와, 저래도 안 죽어. 와, 겨우 잡았다 겨우 진짜.
Our turret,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야, 피가 너무 큰데? 아니 모든 거를 다 쏟아부어야 되는데? 아, 세 개 다 밀렸잖아. 아, 이거 또 미스터 존버왕 가야겠네 또. 아, 이거 빡센데.
Hi, yeah!
아, 죽질 않아. 아, 내가 좀 시원시원하게 킬을 좀 빨아야 되는데. 어, 네 명 잡았네. 뭐야. 아, 야, 뭐야, 우리 네 명 잡았네. 다 잡았네.
Don't bully me!
어? 원콤 날 듯? 그렇지! 뭐야! 아이.
Huh!
루리만큼 나나도 빡세네. 별것도 아닌 놈들이.
Hi, yeah!
아, 네. 어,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기워져라도 있어. 베네데타 그거예요. 미스터 노브레이크라니까요? 뭐 아니면 도예요.
Mama told me not to judge others.
그냥 무조건 일단 들어가고 봐. 참고로 아직 덜 셉니다. 더 세집니다 이제. 일단 추한테는 딜 일도 안 들어가고.
Apple pies are the best things ever. Don't bully me!
야, 에스터스만 패. 그렇지! 와, 저 에스터스 완전 다굴. 이게 캐다굴이징? 이거 뭐야 저거.
Why are you ignoring me? Do you, do you hate Nana?
빨리 까! 기지골로 갑니다. 야, 오면 밀어버릴게.
Double kill.
An ally has been slain.
Don't bully me!
아! 모든 게 다 빠짐.
Let me protect you. I can control my power now.
아, 이거 템을, 아, 마방템이 여군신에 여군신에 여군신 세 개인데. 아, 이럴 때 신성한 수정석 마법권 미치겠네. 아, 근데 신성한 수정석이 있긴 해야 되는데 그래야 롤이 잡는데. 그냥 신성한 수정석 갈게요. 어차피 저는 롤이 잡아야 되거든요. 롤이 어차피 마방템 없어가지고 저거 진짜 폭딜로 그냥 박살 내야지 그냥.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엉 화폭, 응 벽화폭.
Shut down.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어, 잘 가시고요. <laughs>
Mega kill!
어딜 영주질이야 이 자식아. 귀여워 저 임마. 여군신이고 뭐고 찢어 버릴 테니까 그냥. 아, 붙어 붙어. 일 대 뜨던가 일 대 뜨던가. 야, 친구들 여기다. 포기 안 했어요. 맹추격 중. 야, 친구들 여기다. 맹추격 중. 친구들 여기다. 맹추격 중. 어, 옆에 있던 옆에 있던 옆에 있던 옆에 있던 레일라 골로 갔고요.
Don't bully me!
야, 맹추격 중. 야, 계속 쫓아갑니다. 평타로 박살내는 중이에요. 오케이, 골로 보내버렸어요.
Mama told me not to judge others.
겁나 세요 지금. 밥 먹고 싸움만 했습니다.
And are cute too.
옆에 있던 레일라 골로 갔습니다.
Bully me!
팬니 블루 먹고 있습니다.
We can hang out in the Moonlit Forest.
네, 팬니 골로 갔습니다. 어, 로리 옵니다. 로리 옵니다. 로리 골로 가려고 옵니다. 로리 귀여워졌습니다.
It's a day wasted if you don't cheer yourself up.
뭐야 이거? 아, 깜짝이야. 뭐야 이거? 아, 놀래라. 아이 뭐야, 나 영주 체력이 왜 이렇게 적어 했는데 에스터스였구나.
One for the little girl who lives down the lane.
거의 귀여워지는데요. 오, 잘 피해. 이거 좀 먹자. 펜니가 우리 블루 먹을 것 같은데? 우리 블루 손댈 것 같은데 느낌이 싸해.
The sky, the clouds, the grass,
Your team destroyed.
어, 저는 안 되는데?
and the berries.
저 살아가야 되는데 큰일 났다. 아!
Don't bully me!
저걸 살아? 저걸 살아?
Learn to control her power.
아, 저기다가 루올이 궁 쓴 건가? 아, 그건가 보다. 확인하려고 루올이가 그냥 맵핵 쓰려고 궁 써놨는데 거기에 에스터스 딸려 들어갔나 보다.
Pies are the best things ever.
아, 지금 어찌 보면 지금 기회였는데 맞죠?
Hi.
음, 지금도 기회야? 계속이야.
Why are you ignoring me?
아니 뭐 에스터스랑 펜니 필벤이에요?
Your team destroyed.
그냥 풀어요. 나나 하면 됩니다.
I will share everything with you because we are friends.
평양박치기. 그렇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내가 부셨어. 아, 박살 냈어 그냥. 두 개 부셨넹?
Destroyed a turret.
세 개까지? 에라이 모르겠다. 그냥 궁이나 쓸란다. 화폭도 써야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화폭도 써야지. 어, 이겼어! <laughs> 이겼어요.